저거 찍어야 해. 사진 진또배기 너랑 생각했네.
좌회전에서 가면 되는 거예요?
네.
와, 개띠꺼. 쌤한테 왜요? 중국 음식 뽀즈. 뽀즈. 가격. <laughs> 쿠팡에 팔아.
쿠팡에서 사.
<laughs> 뭘 사?
<laughs> 아니야.
나 뽀즈 사야 돼?
나는 뽀즈 만두.
뽀즈. 중국어, 중국 그거.
<laughs> 야, 나는 평가 문제집 한다는 줄 알고.
<laughs> 뽀즈.
<laughs>
뭐 하는 애야? 아, 얘는 되는데 왜 내 건 안 되는 거야? 아! 뽀즈 살까 그래서?
뽀즈를 왜 사냐니까?
네가 사라며.
아니. <laughs> 아, 나 평가 문제집.
판다. 550g에 7,050원.
아니, 평가 문제집인 줄 알았지.
뽀즈라는 평가 문제집도 팔아?
같이 봐.
중국은 진짜 팔로 내가 중국이다. 뭔 소리야?
너 누가 게임하래?
쉬는 시간이잖아.
최유빈.
프로젝트 색깔 가라오르 스테이지로.
진짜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
너 리듬게임 안 해?
안 해.
개재밌는데.
아, 뭔가 이쁘게 찍고 싶은데 구도를.
내가 최애 캐릭터구나. <laughs> 내 최애 남자애야.
이렇게 해볼까?
몇 없는. 아야, 찍지 말래, 형이야.
<laughs> 안 돼.
뭐야 너.
됐어. 완벽해. 완벽해.
무슨 노래지?
재밌어, 리듬 게임? 나 초등학교 때 하고 안 했는데.
해볼래?
응.
그래.
너 하는 거 보고.
그러면 그럼 개어려운 거 할래? 나도 못한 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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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, 뭐야, 왜 이렇게 어려워? 오, 뭐야. 고수였네?
뭐야?
이건 노멀 할래.
뭔 소리야. 이건 하지. 결정. 아. <laughs> 11원에. 오! 아까보다 나은데. 옳지! 얘 벌써 콤보 100이야! 옳지, 나네. 아, 9. <laughs> 미스. 너 화났어? <laughs> 세게 때리네? 어? 그냥 놓는 거라고! 오, 200.
어려울 되겠다.
조연이. 너 이제 하드 되겠는데? 옳지, 옳지! 손 좀 깎아라. <laughs> 야!
아까워.
아깝지 않아.
아니, 나한테는 아까워. 300 채울 수 있었다고.
그러게.
야, 눈물 나.
잘했어. <laughs>
아, 누가 봐.
중국인 말투. 치면 나오나?
안 돼. 정신 차려. 땅.
이거.
무조건 날려왔어. 이만 모르겠니 조금 나.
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.
우리 음악 시간 아니?
네가 점점 좋아져. 아냐 안 취했어. 진짜야 널 정말 사랑해. 아니 없다고. <laughs> 아니 생크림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
미리캠퍼스 들어가면 안 나와? 진짜 제발. 이거 뭐야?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진짜 제발. 나한테 왜 그래, 진짜.
나 미쳤네.
아, 진짜. 역가하지 마.
나를 그리워하다 하루가. 아, 아니야, 때려쳐. <laughs>
최근 사용만 나왔다. 이래서 저장을 미리미리 해둬야 되나 봐.
맞아, 미리캠퍼스 저장 안 해두면 안 돼.
그럼 학교 그 엘리베이터 타고 공부하러 가야 돼?
네?
엘리베이터 타고 댕겨?
아니요, 계단이요.
그거 뭐 걸어서?
네.
그 몇 층짜리지?
동신 8층이요.
근데 그 8층까지 걸어 다녀?
8층이면 강당이고 5층, 3층 3학년이고 4층이 2학년이고 3층이 1학년이요.
응. 까지 2학년? 몇 반까지 있는 거야?
8반이요.
어, 8반?
네.
우리 때도 비슷한데 우리 60명씩 근무했나?
어.
이럴 수 없어.
왜 거기 냄새 왜?
아니 안 가고 싶어.
오, <laughs> 레알.
아.
너무 웃기긴 하겠다.
안녕히 계세요. 왜 이렇게 귀엽지?
이거 하나 가지러 지하 1층 타러 트레이 가지고 트레이? 이거 가지고 내려갔다가 올라감.
이거.
왜 이런 거예요?
내가 봤을 때는 그 꾹꾹이를 아예 틀을 너무 옆에가 안 돼. 그 여기 부분만 섞어서 여기는 계속.
아, 이거 뭐야?
아, 야, 완두콩 시루떡이네. 완두. 맛있죠? 야, 어쩔 수 없어. 넣자.
우리 좀 거야?
맞아?
어.
들이거서 그런 거 같아.
어디다 이름 쓰지?
그냥
여기다가 써야 되나?
강성인데.
그럼 우리 표시를 해줘.
야, 근데 이거 누가 봐도 너네 거야. 표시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그냥 이대로 넣자.
야, 우리가 강성이 하자 그냥. 반대로 된 강성.
어. 유튜브 컨텐츠 최유빈 가르치기.
5x 제곱인데 얘는 한 번 썼어. 한 번밖에 못 쓰는 애야.
맞아.
그래서 못 쓰니까 10. 10x 제곱.
어디부터 잘못된 거지 얘는?
잘했지?
그러면
예.
원래 보통은 가운데 거가 아니지 않아?
응.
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
야, X 어디다 빼먹었어?
왜? 죽이라며! 빼놓은 거 아니야? 필요 없는 거 아니야? 아, 얘는 필요해?
너는 하나를 배우면 하나를 까먹어.
아니, 필요 없다며!
야, 그 상황마다 다른 거지. 내가 아까 말했.
필요 없는 애가 뭐랬지? 이렇게 숫자 있는 건가 지금?
그래, 응.
아, 이 스킨 필요하구나. 없으면 안 되는구나. <laughs> 아, 알았어. <laughs> 숫자 있는 거는 필요 없고.
야, 내 말.
아, 다시 물어볼게. 다시 물어볼게.
아니, 내가 알려줄게.
다시, 알아. 진짜, 알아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말했잖아. 이 똑같은 애가 똑같은 애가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집어넣으라고. 근데 왜 갑자기 X를 빼먹냐고.
그니, 필요 없는 애였잖아.
어?
<laughs> 다시 물어볼게, 다시 물어볼게. 왜 말을 해?
왜 화를 내? 왜 화를 내?
유빈아 왜 화를 내? 현이가 알려줬는데.
아 진짜 최유빈!
미안. 해볼게.
다시 해.
<laughs> 필요 있어. 진짜 없는 애들은 X가 필요해.
나 지금 코신이 몇 분째 하는 거지?
너무하다 너.
최유빈이 어떻게 이해하는지 알았어. 최유빈은 대신 죽여. <laughs>
이 새끼 죽여. 이 새끼 대신 너.
맞아. 필요 없는 애야.
이 새끼 때려치워! 저 이해시키지 마라.
권태기가 왔어.
생일이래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제 마니또는요 월요일까지인데 아무것도 안 주고요. 쟤 죽일 거야.
나 월요일날 편지지를 줄 생각입니다.
뭐라고?
월요일에 얘한테 편지 주려고.
이건 좀 에바 아니야 근데? 돈이 없어 뭐가 없어.
개혼나겠네. 개깨지겠네.
사실 돈이 없으면 돈이 없다는 편지라도 남겼을 것 같아, 나라면. 진짜 돈이 없으면.
아 근데 진짜 돈이 없긴 게 차라리 집에 있는 간식이라도 가져오던가 아니면 집에 뭐 봉지라면 이런 거라도 <laughs> 가져오던가 그런 것도 없어?
나 지금 돈 그진데.
아 없을 수도 있지. 없을 수도 있지.
나 지금 그진데. 4,000원.
내가 서린 쿠키나 나눠 먹자, 유빈아.
고마워.
고마워. <laughs>
돈이 없어?
야, 나 아까
바보 멍청이 짓을 한 저입니다.
저는 사실 가로로 찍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가로로 찍으면 덜 넉대대하게 나오거든요.
아, 왜 이게 나오는 거야?
사람 얼굴만 가로라니까. 그치?
시험이 끝난다는 여유.
응. 아 탱밍 좀만 더 세게 할 걸. 진짜 고민 50번
아, 잡을걸.
내가 또 안 필요하다.
저희는 어디 가고 있죠?
민상이 집이요.
<laughs>
너 머리에 다 알바 가기 싫어.
난 알바 해보고 싶어.
알바
뭘 만들었지?
되겠지?
응.
강아지도 있어. 우리 까미.
강아지.
까미 보여줄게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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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자전거. 이거 못 볼까? 까매서 안 보이긴 해.
아, 귀여워. 귀여워.
아니.
아!
안녕, 97점.
안녕, 90점. <laughs> 90점 잘 가. <laughs> 말도 안 돼, 서울 못 받는 사람.
너, 나 연세대 거기 공연 보러 갔을 때 연세대 고양이가 있더라?
어. 어, 맞아. 고양이 있어.
너도 봤어?
어.
너 얘 봤어, 얘?
어, 걔는 못 봤어. 걔 말고 다른 애.
나 얘 봤어. 얘가 근데 사람을 안 무서워하더라? 만져도 안 도망갔어.
오. 귀여워. 아까 그 사진 너무 귀여웠어.
뭐?
그 아까 그 맨 첫 번째 그, 어.
메롱하고 있는 거? 귀엽잖아.
오, 까미.
진짜 귀여운 거 하나 있어.
최유빈 강아지 이름이랑 비슷하네.
맞아.
꼬미 까미.
꼬미.
쟤 뭐해?
그때 팔 굽히고 있는데 한 명 팔 다 뻗고.
저거 찍어야 해. <laughs> 끝까지 잡고 있는 거 봐, 최유빈. 억만장자.
자신감.
감자.
자본주의.
의사. 사.
자숙.
의사.
의사?
어.
사진.
사진, 진또배기.
나도 그 생각했는데.
<laughs>
기술.
술, 술래잡기.
기승전.
전기. <laughs> 만. 저것도 맛있겠다. 아이스 도쿄 바나나.
저 이거 맛보기 있나요?
네. 아, 네네네.
저 와사비 맛보기.
찍고 있어?
아. 빨리 나 저거 한번 맛보기 해보면 안 되나? 도쿄 바나나.
감사합니다. 저 와사비인데?
야, 냄새 맡아볼래.
아니, 아무 냄새 안 나.
냄새는 안 나, 너는?
응?
맛있어?
<laughs> 진짜 맛있, 진짜 와사비인데?